국내 최대 규모의 로봇 전문 전시회인 2022 로보월드가 열렸습니다. 산업, 서비스, 교육 등 다양한 현장에 투입될 로봇들의 모습을 배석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사출기에서 플라스틱이나 자동차 범퍼 등을 꺼내는 직교 로봇이 쉴 새 없이 움직입니다. 바로 옆에는 직교 로봇보다 더 다양한 각도에서 작업이 가능한 다관절 로봇과 조립 라인에 들어가는 스카라 로봇도 설치됐습니다. 2022 로보월드에 참가한 나우로보틱스의 부스 모습입니다. 기존 산업용 로봇을 넘어 내년 상반기 출시를 앞둔 물류 로봇도 첫 선을 보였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선보인 로봇은 대차 이동형 물류 로봇으로 뉴고라는 브랜드의 대차 로봇입니다. 저희 대차 로봇은 현재 출품된 거는 500kg까지 리프트를 할 수가 있고요. 최대 1톤까지 저희가 라인업을 갖출 예정입니다. 내년 3월에 출품을 예정하고 있고요.
화면에 바로 앞에 사물이 식별되고 주위 온도를 감지합니다. 이 화면을 전송하는 건 로아스의 다족 보행 로봇. 계단은 물론 구조물도 넘을 수 있다 보니 안전이 중요한 산업 현장에서 수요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10여 개사 정도 납품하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검토하는 것까지 보면 20여 개사가 넘긴 하는데, 뭐 SK 하이닉스라든지 현대자동차, 현대제철, 포스코에너지 등등 이제 여러 대기업들과 협업을 하고 있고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트위니는 자율주행 운반 로봇 나르고와 따르고 모델을 선보였습니다. 100에서 500kg의 무거운 짐을 옮기는 것도 거뜬. 나르고 로봇은 짐만 옮기지만 따르고 로봇은 이름처럼 사람이 움직이면 같이 따라 움직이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는 매년 로보월드에 참가해 왔는데 이번 전시회를 통해서 저희가 자율주행 로봇 분야의 리딩 기업으로서의 이미지를 굳히려고 나왔습니다. 따르고 같은 경우는 도서관이나 소모품 자재 창고에서 사용자를 인식해서 그 뒤를 따라다니는 대상 추종 로봇입니다. 현재 대상 추종 로봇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카이스트 도서관을 비롯해서 굉장히 많은 곳에 접목이 되고 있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전시 참가 기업 가운데 유일하게 유압 구동식 이족 보행 로봇을 처음으로 선보이는 등 저마다 자사 로봇과 기술력을 한껏 뽐냈습니다. 특히 올해 로보월드는 국내외 로봇 기업 227개사 700여 개 부스로 역대 최대 규모 전시로 펼쳐졌습니다. 산업과 서비스, 교육 현장 등 로봇이 보편화되는 일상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팍스경제TV 배석원입니다.